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평범하고 별 볼 일 없던 여자 일은 잘하는 게 딱 하나 있었다. 밥을 아주 맛있게 먹는 것.
음, 밥값 주문 형님 오늘도 또 오셨네요.
그리고
언니랑 같이 먹으려고 똑같은 메뉴 시켜서 같이 먹는 중? 저 네 개 시켰는데 지금 네 개 다 시키겠다는 말씀이세요?
컴퓨터랑 대화하기.
역시 우리 식구. 음. 요거는 제 동생이 너무 먹고 싶어해서 특별히 요 정도만 남겨주도록 하고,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또 봐요.
물론 여전히 잘한다는 건 아니다.
어, 소화제 갖다 줄까? 요즘 양이 예전같이 않다는 댓글이 많아.
내가 먹뱃을 했냐 먹토를 했냐. 안 맥히는 걸 나보고 뭐 어쩌라고. 오빠 내 한양념 시키지 말라 그랬지. 나 또 피똥 싸?
옛날에는 마지막까지 맛있게 먹어야 된다고, 응? 식구들한테 그래야 자랑스럽다고. 양념에다가 밥까지 비벼 먹었잖아, 너.
그때랑 지금이랑 같냐? 좀 편하게 가도 되잖아 이제.
편하게 가다가 그냥 완전 가버리는 거야. 야, 그저께 걔 이름 뭐야? 다다 걔. 걔 하루아침에 그냥 날아갔어.
아 몰라 몰라 그만해. 보기 싫으면 보지 말라 그랬었다. 나 억지로 먹는 것도 싫고 이놈의 소화전 지긋지긋해 죽겠어 지금. 혼자 먹는 것도 서러운데 내가 카메라 눈치까지 봐야 돼? 어?
응? 이거 왜 방송 이거? 어, 어, 어?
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식구 여러분들께 거짓된 모습을 보인 것 정말 죄송합니다. 요 근래 몸이 많이 좋지 않아서 예전처럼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없었습니다. 초심과 입맛을 되찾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인생, 떡상은 어렵지만 나락은 쉽다. 아, 어떻게 한 명도 없냐.
깜짝이야.
또 놀랄 게 남았나 봐.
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 어? 귀신도 너 보면은 놀래서 도망가겠다.
구독자의 친구의 이젠 귀신까지.
걱정 마. 난 도망 안 갈게.
가, 나가. 혼자 있고 싶어.
아니 저기 여기서 계속 이럴 게 아니라 어디 사람 없는 데라도 가서 뭐라도 좀 먹고 오든가. 어? 입맛도 살릴 겸.
여행?
그래, 여행. 너 맨날 여행 가고 싶다고 노래 불렀잖아. 막 이상한 제사향초 피우면서. 음, 그때 그 향기 이러면서.
여행 좋지. 휴식.
아, 휴, 휴식, 휴식 맞지? 어. 휴식이 맞는데 그냥 휴식만 하기에는 이게 시간도 아깝고 지금 채널 같은 경우에도 계속 쉬면 쉴수록 더 힘들어지고 하니까 그 산뜻하게 다시 시작하는 의미로다가 여행 브이로그. 내, 내, 내 말 듣고 있니?
어느덧 잊고 있었다. 이십오 년 박문영, 길고도 짧은 인생에 지금의 박문영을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 이 년 전 그 여행. 추억은 향기로 기억하는 거라며 받았던 선물의 의미가 빛을 발하듯 희미하고도 선명한 기억이 떠오르려 한다. 나 갈래. 여행.
간다고?
기억해내자.
어, 너 그럼 촬영하는 거다.
잘 먹고 잘 싸던 그때의 나, 그때의 그 향기!
나중 딴 말하기 없기다. 너 또 내 말 안 듣지?
아까 내 입냄새는 아니었는데. 안녕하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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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지? 어디에 있어도 시선이 느껴진다. 여기가 바로 나라킹 열차인가? 빈속인데도 속이 턱턱 막히네. 뭐야, 이젠 망상까지? 에이씨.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숨고 싶다. 누구의 시선도 느껴지지 않는 곳으로. 혼자. 하지만 역시 인생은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.
박문영 씨 맞죠?
누, 누구세요?
아, 저 이번에 브이로그 촬영하게 된 김동구라고 합니다.
촬영?
영족에서 만나면 된다 형이 그랬는데 알 거라고?
형? 아이씨, 이 오빠가 진짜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어떻게 알아보셨어요? 아, 이렇게 가려도 다 알아보는구나. 유명해도 탈이다.
지금 봐달라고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었어요? 지금 제일 튀는데? 여기서? 가죠? 뭐 어디부터 갈 거예요?
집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뭐 우리 집? 대구?
아니요, 아니요. 저 혼자 촬영하겠다고요.
아, 어, 당일 촬영 취소? 음, 그거 환불 안 되는 거 알죠? 장비 대여비에 인건비에 뭐 저희 아무것도 안 하고 돈 받아가면 좋죠.
그러세요, 그럼.
역시 연예인 걱정은 쓸데없는 걱정이라더니. 아, 유튜버는 또 연예인이 아니니까 걱정을 해야 되나?
뭐라고요?
아, 아 들렸어요? 혼잣말이었는데.
저 들으라고 한 말이잖아요.
아니 그냥 노력 없이 번 돈 막 쓰는 것 같아서 내가 부러워서.
아, 제가 노력했는지 안 했는지 그쪽이 어떻게 아는데요?
밥 먹는 게 어렵나?
잘 먹는 건 어렵거든요.
아니 아까 보니까 혼자 잘 찍지도 못하더만. 혼자보다 낫지 않겠어요?
아까? 아까?
아, 아까 기차에서 카메라랑 눈싸움하고 알약인지 뭔지 계속 쳐다보고.
보고 있었어요?
아, 옆에서 그렇게 꿈틀대면 보게 되죠.
아, <clears throat> 근데 집이 대구라고 하지 않았나?
아, 서울에 잠깐 친구 좀 만나서.
친구는 개뿔. 딱 봐도 친구 없구만 뭘.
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. 아.
뭐라고요? 자, 여기는 영주의 명물 랜떡인데요. 제가 이 년 전에 여기서 엄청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그럼 그때 그 맛이 맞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여기는 양배추가 하이라이트니까 이쁘게 양배추를 올려서 먹어볼게요. 음, 이게 말랑말랑 쫄깃하면서 양배추랑 식감이 되게 좋아서 <coughs> 이럴 때는 오뎅 국물을 먹어주면 돼요. 쟤는 뭐야?
누가 먹으래요?
아, 양도 많은데 좀 같이 먹으면 안 돼요? 아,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단 말이에요. 새벽부터 와가지고. 그리고 여기는 이 숨은 이 어묵이 찐맛이라고.
아까 핫바 먹었잖아. 그 떡볶이 찐맛은 떡이죠. 먹방 몰라요?
네. 아, 그런 거 왜 봐요?
그런 거? 그런가? 우리 식구들 무시하지 마요.
<laughs> 갑자기 웬 식구?
우리 구독자들 애칭이고요. 아무튼 먹지 마요. 어?
아, 잘 먹지도 못하면서 그래?
저 완전 잘 먹거든요?
아, 또 먹는다고? 진짜 잘 먹네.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. 정말 밥을 잘 먹었던 때가. 그때는 있었고 지금은 없는 것.
안녕, 민영이에요. 저는 무섬마을에 왔는데요.
그 사람. 미 아니라 왜 난 여기 이 남자와 있는가?
저녁 안 먹어요?
에이, 그지가 들었나.
아니, 너무 안 먹는 거 아니에요? 이러다 촬영 소스도 없겠는데?
그렇다. 먹으러 가자, 저녁.
가죠, 그럼.
근데 이상하게도 혼자 다니는 것보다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.
어. 괜찮아요?
아닌가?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